드라이버로 투온에 성공한 이태훈 선수 이글 펫. 아, 방향 좋았는데요. 조금 약했네요. 이태훈 선수도 코리안 투어 삼 승이 있는 선수고요.
두 홀 연속 버디로 출발을 합니다.
두 홀에서 사 점을 얻으면서 현재 십일 점. 투온에 성공했고 거리는 약 십육 미터입니다.
오, 많이 짧았네요.
어, 그러네요.
네.
버디 펫. 네, 들어갑니다.
어, 네. 잘 막아냈습니다. 정찬민도 일 번, 이 번 버디를 기록하면서 오늘만 사 점째 획득을 했습니다.
허인회 선수의 세 번째 샷. 어, 좋네요.
아, 네.
허인회. 네, 들어갑니다.
네. 허인회 선수는 일 번, 이 번, 어, 두 홀 모두 본인의 마음에 드는 샷은 나오진 않았는데
파포 사 번 홀의 고군택 선수고요. 현재 십사 점을 얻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플레이를 할 때 바람은 많이 불었나요?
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네, 바람은 어, 적었습니다.
오, good shot입니다.
권성열 선수가 젊은 선수들한테 위기감을 느낀다. 이제 선수들의 실력이 참 빠르게 향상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아직 리더보드는 그래도 선배 프로들의 이름이 지금 상위권에 많이 있습니다.
네.
고군택 선수의 두 번째 버디가 나왔고요. 십육 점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포 삼 번 홀의 경우에도 조금 전 모습을 보셨다시피 일단 티샷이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왼쪽에 공간이 거의 없어 보여서 페이드를 구사하는 선수들한테는 불편한 티샷 홀이고요.
정찬민 선수가 또 얼마나 많은 거리를 보낼지 어, 채를 놨는데요.
지금 일단은 정찬민 선수의 공을 아직 찾는 과정으로 보이는데요.
어제는 양쪽으로 다 구질이 잘 된 것 같은데 오늘은 어제만큼 타수, 이 점수를 획득하지 못했어요.
네. 네, 어, 도전적이고 또 공격적으로 코스 공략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정교함이 어, 더해지지 않으면 또 좋은 스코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어제도 경기 봤었을 때는 아이언샷이 상당히 좋았고 아주 핀에 가깝게 붙는 샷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이제 어제는 버디로 다 연결이 됐었는데 오늘은 좀 퍼팅이 어제만큼 잘 따라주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어제만큼 이렇게 정교함이 따라주지 않아서 찬스를 많이 놓쳤습니다.
자, 일단 그래도 정찬민 선수가 거리는 딱 맞췄습니다. 나이 차이라든지 그런 모습으로 좀 생각을 하면서 리더보드를 확인하고 그런 경향도 있나요?
어, 요즘 최근 들어 한 일, 이 년 동안 어, 젊은 선수들이 확 눈에 띄게 많아진 것을 느껴질, 느낄 수가 있어요.
어.
네, 그러면서부터 이제 어, 중견 선수들은 더욱 노련미로 네, 승부를 해야겠죠.
그렇죠. 네.
와, 그런 가운데 정찬민 선수가 지금 권성열 객원 해설위원이 지금 보는 앞에서 파로 막아냈습니다.
아, 사 번 홀 같은 경우는 왼쪽에 공간이 실제로 좀 여유가 있는데 티그라운드에서 봤었을 때는 꼭 왼쪽에 공간이 없는 것처럼 보여서 선수들이 의외로 오른쪽으로 밀리는 그런 티샷이 많이 나오는 홀이고요.
허인회 선수입니다. 어, 이번에 제대로 그 벙커 안쪽 페어웨이를 잘 지킵니다.
허인회 선수가 평소보다 더 강하게 <laughs> 스윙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어서 허인회 선수입니다.
아, 네.
오, 좋은데요. 허인회 선수는 가까운 거리. 네, 들어갑니다. 네 개 홀에서 두 개의 버디, 넉 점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두 개 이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네, 이글에 대한 그 점수의 베네핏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전가람 선수 가까이 잘 올렸습니다. 어제 허인회 선수는 선수 입장에서 이렇게 컵 앞에 짧게 멈추는 경우가 가장 좀 기분이 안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권성열 선수는 어떨 때가 좀 제일 아쉬운 상황인가요? 퍼팅할 때?
어, 돌고 나올 때죠, 아무래도.
<laughs> 그렇죠.
네, 거의 다 들어갔는데,
예.
네.
네, 돌고 나오게 되면 굉장히 어, 만감이 교차하는 그런 순간이죠.
네. 전가람 선수의 이 라운드 첫 버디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공이 컨택이 깨끗이 나왔었을 때는 그린이 잘 받아줘서 스핀도 잘 걸리고 있고요.
오, 좋아요.
어, 네.
십육 점의 신상훈 선수고요. 네, 떨어집니다. 두 점을 추가하면서 십팔 점. 그리고 구 번 홀도 충분히 버디가 가능한 홀인데요. 팔 번 홀의 고군택 선수입니다. 네, 좋습니다. 팔 번 홀의 고군택 선수입니다. 버디 시도. 네, 버디 성공합니다. 두 점을 추가하면서 십팔 점.
대부분 바운스가 오른쪽으로 튀는 결과가 나옵니다.
네. 티잉구역 왼쪽 끝부분에서 정찬민 선수.
어, 진짜 멀리 가긴 멀리 가네요.
오, 정말 멀리 나왔네요.
네. 깨끗이 클럽이 들어가지 않으면 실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안전하게 강한 스윙을 해줬고요.
이백팔십사 미터를 보낸 정찬민 선수인데요. 오, 좋아요.
네.
굿샷입니다.
이번에는 정말 장타력의 승리네요.
네.
네. 네, 편안하게 버디를 기록하는 정찬민.
전반에 세 개의 버디를 기록한 고군택 선수 십 번 홀이고요. 어, 좋은데요?
아, 네.
네, 떨어집니다. 하나의 버디를 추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라운드 시작 전 퍼팅 그린에서 고군택 선수가 연습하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봤는데 아, 스트로크가 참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스트로크에 훨씬 더 자신감이 있어서 좀 더 클럽 헤드가 확신에 찬 그런 스트로크를 해줄 수가 있고요.
네. 조금씩 바람이 더 불고 있는데 황중곤 선수는 핀 뒤쪽입니다. 오늘 참 퍼팅이 자신의 마음대로 안 되고 있는 황중곤 선수인데요. 구 번 홀 버디 펫. 어, 좋아요. 드디어 들어갑니다. 지금 먼 거리였는데 이 라운드 첫 버디가 구 번 홀에서 나왔습니다. 구 번 홀의 허인회.
<laughs> 네.
<laughs> 지금은 아쉬움의 손동작이었네요. 캐디의 우산에 그 컵이 좀 가려졌는데 아, 이거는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상당히 아쉬워하는 허인회 선수입니다. 십 번 홀의 황중곤 선수고요. 두 번째 샷. 오, 러프에서의 샷인데 거리감 잘 맞췄네요. 허인회 선수는 아쉽게 놓쳤고 황중곤 선수의 버디 펫
아, 네.
들어갑니다.
이제 황중곤 선수의 퍼터가 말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네,
지금 구 번과 십 번 연속 버디를 기록했고요.
후반 홀로 왔습니다. 정찬민. 네, 페어웨이 오른쪽이고요.
그린에 떨어뜨려서 공을 세울 수 있는 방법은 뭐 스핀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또 하나는 랜딩 각이죠. 이제 높이 치면 그만큼 가파르게 떨어져서 공을 세울 수가 있어서 낮게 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탄도가 나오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렇죠. 정확히 백 미터 남은 거리인데요.
네, 세 선수 모두 버디를 노려볼 수 있는 위치에 잘 보냈습니다.
네. 그리고 정찬민 선수인데요. 네, 됐네요. 두 점을 추가하면서 이십이 포인트, 공동 칠 위로 올라섭니다. 벙커와 러프에 들어가더라도 기록으로 인정이 된다고 하네요.
네. 꼭 페어웨이가 아니더라도 가장 멀리 간 선수가 상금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 네. 어, 신용구 선수 잘 나왔네요. 가까운 거리에서 신용구 선수의 버디 펫. 네, 들어갑니다. 두 점을 얻으면서 십팔 점, 공동 이십오 위로 올라서고요. 발목 수술과 재활 이후에 복귀 무대가 이번 대회고요. 이어서 황중곤.
아, 방향과 거리감 아주 좋았네요. Tap-in 버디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그런 개명 이후에 잘 되는 상황이 많이 있다 보니까 선수들이 또 그런 선택을 하는데요. 황중곤 선수 지금 세 홀 연속 버디에 성공합니다. 사 포인트. 남은 거리 백삼십 미터.
아, 네.
오, 좋습니다.
완벽합니다.
아, 지금의 위치에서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네요.
네.
들어가면 이십 포인트. 네, 놓치지 않았습니다. 공동 십삼 위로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약간의 up and down은 있긴 한데 뭐 샷은 항상 좋은 황중곤 선수고요.
황중곤 이백팔십삼 미터를 보냈고요. 정찬민 선수는 어떨까요?
네, 마음에 들어하네요.
<laughs> 코리안 투어를 대표하는 장타자 정찬민 선수. 십삼 번 홀의 두 번째 샷. 어, 좀 내려가나요? 네. 핀 뒤쪽에서 성공하면 공동 오 위 정찬민. 네, 떨어집니다.
아, 네.
버디 성공. <laughs> 힘들다라는 말을 지금 달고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후반의 흐름이 좋은 황중곤 선수인데요. 컷 통과를 위해서는 최소한 십 점 이상의 점수가 필요해요. 오, 좋습니다.
네.
그 아래쪽에서 황중곤 선수고요. 지금부터는 이런 기회를 모두 다 잡아야 됩니다. 네, 들어갑니다.
어, 네.
침착하게 점수를 쌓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 코스에서는 장타자가 유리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이유는 역시 파파이브 홀에서 투온 이후에 이글을 노릴 수 있는 선수가 이제 나와야 되겠죠. 이 거리가 많이 나가는 선수들만 그런 샷이 가능하고요.
오, 좋은데요.
오, 네.
허인회.
가장 좋은 위치의 허인회 선수. 가볍게 버디에 성공을 했는데 지금 오 번 홀부터 십이 번 홀까지 <laughs> 버디가 없었어요.
음. <laughs> 네. 오래 기다렸죠.
네.
네.
김동민 선수인데요. 어, 이번에도 좋습니다. 김동민, 어, 들어갑니다.
<laughs> 네.
어느새 십 점. 그리고 지금 네 개 홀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저 왼쪽에 보이는 벙커가 또 타겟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정찬민,
전반 나인홀에서는 샷을 하고 나서 손을 놓는, 피니시를 제대로 잡지 못하는 동작이 많이 나왔었지만 후반에 와서는 전혀 그런 모습이 없습니다. 그만큼 스윙의 밸런스가 아주 잘 잡혀 있고요.
백구 미터의 정찬민, 세컨 샷.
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들어가면 단독 사 위가 됩니다. 정찬민.
아, 네.
좋아요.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허인회 선수의 펫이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네. 후반에 보기 없이 자신의 세 번째 버디에 성공하고요. 조우영. 오, 좋은데요. 핀에 가까이 잘 올립니다. 이어서 조우영 선수의 버디 펫이에요. 일단 반드시 성공을 해야 되겠죠. 네, 들어갑니다. 십이, 십삼, 십사 번 홀 아쉬움이 있었지만 주말 라운드를 위해선 아직 기회가 없는 건 아닙니다. 왼쪽 중앙 뒷부분에 핀이 꽂혀 있습니다. 오, 왼쪽으로 많이 가는데요.
글쎄요, 다행히 깊은 풀에 떨어지면서 바운드는 크게 일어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정찬민 선수가 provisional ball을 치고 갑니다.
아, 젠장.
정찬민 선수는 페어웨이에서 두 번째 샷을 준비를 하는 거 보면 네, 첫 번째 샷이 네, 오비가 난 듯해 보이죠.
그리고 provisional 볼로 플레이를 이어갑니다. 네 번째 샷. 자신의 커리어 통산을 비교했을 때보다는 조금 낮은 모습인데요. 아, 정찬민 선수는 이러면 이번 홀에서 삼 점을 잃게 됩니다.
네.
더블 보기 이상의 결과가 됐고요. 현재 십일 점의 조성민 선수고요. 이글 시도.
아.
오!
아, 너무 안타깝네요. 네.
지금 들어갔으면 컷 통과거든요.
그렇습니다. 만약에 깃대가 없었으면은 저는 무조건 들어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스피드가 강했다고 치더라도 워낙 중앙으로 갔기 때문에 이글이 될 수 있었는데
아, 머리를 감싸쥐고 마는 조성민 선수.
아, 너무 네.
또 지난해 이 대회 공동 육 위의 성적이었는데 지금 이글을 기록했다면 십육 점.
네.
황중곤 선수 이백육십사 미터를 보냈네요. 이어서 허인회. 허인회 선수도 왼쪽으로 잘 나왔습니다.
제 오전에 경기를 마쳤던 선수들 중에 십사 점을 획득한 선수들은 아, 그래도 주말 경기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기대를 가졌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우, 네.
오, good shot입니다. Tap-in 버디로 두 점을 추가합니다. 보기 없이 버디 네 개. 전가람 선수는 코리안 투어 이 승이 있는 선수고 장희민 선수는 일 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글 시도. 아, 라인을 아주 잘 읽었는데 약했습니다.
마지막 홀에 버디를 기록하면서 칠 점을 얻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이렇게 마무리하겠고요.
허인회 선수도 아직까지는 보기 프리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렇죠. 고군택 선수는 아주 가까이 붙이진 못했습니다. 들어가면 공동 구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리는데요. 아, 고군택 선수도 오늘 경기 초중반에 비해서 중후반에는 퍼팅 감각이 썩 좋지는 못했는데요. 그래도 이십일 점 공동 십사 위로 이 라운드 마칩니다. 티샷이 왼쪽으로 갔고 먼 거리 세컨 샷 오른쪽 벙커에 들어가 있었는데 일단 잘 빠져나왔습니다.
치중을 두고 어, 스윙을 연습하는 선수가 있다고 한다면은 이동민 선수는 감각적인 필 플레이어라고 하죠. 이제 본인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더 딱 느낌이 왔었을 때 샷을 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네. 신용구 선수가 이렇게 이 라운드를 마칩니다. 십칠 번 홀의 이동민 선수고요. 파펫. 아, 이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첫 보기가 나왔네요. 한 점을 잃으면서 단독 삼 위가 되고요.
Two on 시도를 할 수 있습니다.
허인회.
아, 네.
아, 그 러프를 넘긴 벙커에 들어갔는데 앞쪽에 턱에 좀 가깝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앞서서도 이렇게 턱에 가까운 상황에서 그때는 물론 그린사이드 벙커였는데 한 차례 벙커샷을 했는데요.
네. 레이업을 선택을 했죠.
그러네요.
네.
글쎄요, 어제 이 홀에서 보기를 기록한 것 때문인지 이 홀을 조금 피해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티샷부터 왼쪽으로 갔고 왼쪽 벙커에서 또 끊어갔고요.
오, 좋습니다.
아, 네.
허인회 선수의 버디 펫. 네, 들어갑니다.
아, 네. 마무리 좋았습니다.
이 라운드에도 허인회 선수는 보기 없었습니다. 이십사 점 공동 칠 위로 이 라운드 마치고요. 탄식이 나왔는데요.
아, 또 왼쪽 같네요. 오늘 왼쪽으로 가는 샷이 여러 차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정찬민 선수도 벙커 턱이 가까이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second shot lay-up 이후에 세 번째 샷인데 이마저도 일단 아, 어렵게 그린에 올리기만 했네요. 이 라운드 마지막 홀에 정찬민 선수 버디 펫.
아, 가야 돼. 봐줘.
제발 가달라고 좀 애원을 했는데요. <laughs>
오늘 긴 거리에서 거리감을 맞추는데 어려움이 있었지만 또 반면에 홀 주위에서 한 이, 삼 미터 안에서는 실수가 없었던 정찬민입니다. 네.
네. 남은 두 번의 라운드 동안에 파파이브 십팔 번 홀을 또 어떻게 대하느냐, 어떤 플레이를 하느냐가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김승혁 선수도 일 라운드에 팔 점을 얻었는데 오늘은 두 점만을 추가하고 있고요. 마지막 홀의 이글 펫 성공해야지만 컷 통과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게 휘다가 끝에서 다시 펴지는 이글 펫이었습니다.
예,
홀 쪽으로 돌아 들어오지 않았고요.
김승혁 버디 펫. 김승혁 선수도 두 점을 추가하면서 공동 팔십칠 위.
네.
이십삼 점의 황도현 선수 팔 번 홀. 오, 좋은데요. 야, 이게 어. 야, 들어갈 뻔했습니다. 팔 번 홀에 황도현. 네, 들어갑니다. 바운스 백에 성공하면서 이십오 점 공동 사 위로 순위를 끌어올리고요. 자, 예상 컷 점수는 여전히 십오 점입니다. 상위권의 선두 변화는 없고 박성국, 황도현 선수가 공동 사 위로 이십오 점, 선두와 넉 점 차가 되겠습니다. 황도현 선수는 마지막 홀을 남겨두고 있고요. 특히 임예택 선수는 십오 점을 오늘 얻었네요. 허성훈 선수도 십사 점, 장유빈 오늘 십삼 점을 얻었고요. 허인회 선수까지 이십사 점 공동 팔 위, 또 정찬민 선수도 공동 십 위에 올라 있습니다.